16기 여성 출연자 단톡방이 또 생겨서 화제다. 영숙의 인스타그램에 이런 댓글이 달렸다. 영숙님 빼고 16기 단톡방 있다는데 왕따 되셨나요? 라는 댓글에 영숙은 여자들끼리요. 어제 저 끼워서 하나 또 만들고요. 갑자기 왜? 셋이서 하는 것도 있고요. 넷이서 하는 거 있고요. 거기서 항상 말이 많겠죠 라고 대댓글을 남겼다. 언니 여출들이랑도 방송 때처럼 다시 친해지면 좋을 것 같다라는 댓글에는 그러기엔 오늘 단톡 만들어 초대해서 6명 전체 모인 단톡은 오늘 오후가 처음입니다. 질리고 누군가 그렇게 당했듯 저 또한 당해보니 정말 아닌 건 아니에요. 너무 늦었고 각자 알아서 맞는 사람들끼리 지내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영숙은 대댓글을 달았다. 여기서 누군가 그렇게 당했듯해서 누군가는 옥순로 추측된다. 영숙이 영자를 언팔했는데 그렇다면 영자를 저격하는 말일까? 영숙이 옥순을 이것저것 물고 늘어지면서 공격 많이 했었는데 이젠 본인도 왕따 당했다고 하는 모습이 내로남불이라는 반응이다. 16기 여출은 애초부터 서로 가까워질 수 없는 부류인가? 다시 단톡방 만들었으면 잘 지내지 또 뒷담하는 모습이다. 사실 영숙은 옥순이 뒷담범인으로 몰아대고 사과도 제대로 안 했다. 영숙은 라방에 나와 팔로워 무세하며 연예인병 걸린 수상소감으로 모두를 놀래켰다. 라방에서 PD가 영숙님은 광수님에 대해 뭐 해명하고 싶은 거나 할 말 없냐고 물어보니까 광수와의 사건으로 자신이 빌런화되고 그 사이에 상철 팔로워가 치고 올라왔다며 악령이 씌인 건 마냥 기괴하게 말했다. 이에 옥순이 영숙의 팔로워 집착 DM으로 얘기한 것도 화제다. 인스타 차단은 제가 한 거 맞고요. 팔로우 상건은 저분이 집요하게 제 숫자 올라가는 걸 단체방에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처음에는 왜 저러나 싶었는데 숫자까지 다 기억하고 여러 번 자꾸 물으시길래 질투인가 싶었습니다. 왕따 시키려는 말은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네요. 제가 방송에서 보인 것과 같이 영식님 생일 파티 영숙님과 같이 가려고 신발장에서까지 영숙님 챙겼는데 돌아온다는 소리는 저를 의심한 게 서운해서였습니다. 그와 같은 상황으로 영숙님께서 전에 단톡방에 나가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따로 개인톡으로 여러 번 인생 정말 힘들 때 영숙님 가족분도 도와주기 힘든 거 꼭 언니 옥순 이 도와주겠다고까지 말해서 영숙님도 가족도 이런 말 안 해주는데 고마움을 표시했었어요. 그 후로는 답장을 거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할 만큼은 했다 생각 들어 차단했습니다. 왕따 얘기는 무슨 뇌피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카톡 내용들 다 있습니다. 공개하셔도 저 또한 공개할 테니 전해주셨음 해요. 팔로우 상거 얘기 또한 집요하게 여러 번 사람들 보는 단톡방에 올리신 것들도 다 있고 모든 내용 다 있습니다. 그리고 왜 차단 얘기에 저런 다른 상황까지 얘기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되네요. 며칠 전 사과 문자도 두 개 문자 중 처음에 온 메시지는 사실 싸우자고 연락 온 줄 알았습니다. 인스타 팔로워 수에 집착하는 영숙. 자기 빼고 단톡방 있다는 것도 자기가 그냥 나간 건데 그걸 가지고 다른 5명이 단톡방 팠다는 식으로 말한 것이다. 이 와중에 옥순은 기억력도 좋고 팩트와 논점에 집중하는 모습이다. 옥순이 똑똑하게 영숙을 손절 잘한 것 같다는 반응이다.